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시연입니다. 오늘 또 제 시 한 편을 소개하겠는데요. 지금 목련 꽃잎들이 한 잎 두 잎 다 떨어져 내리고 있는 그런 날들이죠. 저는 꽃들 중에서 이 목련꽃을 참 좋아합니다. 저 목련꽃을 보면 저렇게 잎도 없는 가지에서 저렇게 크고 우아한 꽃을 피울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목련꽃을 바라보곤 했었지요. 저희들 정원에 목련나무가 큼직한 나무가 있는데요. 저는 해마다 봄이 올 무렵이면 그 목련 꽃눈을 바라보곤 합니다. 언제쯤 꽃이 피려나 하고 기다리는 마음이 있어서죠. 저의 시 목련, 목련, 이시연. 목련 가지에 봄이 풍그는 하얀 꽃송이. 이 세상 시름 너의 이름에는 없으라. 지순한 모습에는 잎의 호의도 부질없는 거칠에 고귀한 듯 화려한 순백의 꽃잎으로 봄을 부르는 생명의 절정이요. 바람 스친 뜨락 낙화된 옷자락 스치는 그 자리, 아쉬운 비질은 하지 않으리. 언약을 하자. 새끼 손가락 걸며 북풍 스치고 새하얀 봄을 열리라고.
네, 꽃잎은 한 잎 두 잎 떨어져서 내리고 이제 하얗게 그 목련이 꽃만 매달고 있던 가지에 지금은 새 잎이 한 잎 두 잎 돋아나서 아주 연녹색 잎을 피우고 있습니다. 저는 목련이 그렇게 지고 나면 내년에 또 피어날 목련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다음에 봄을 기다리곤 합니다. 감사합니다.